자, 하락한 뉴욕 증시, 과연 국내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봐야 될까요? 오늘도 최원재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건 뭐 너무 변동성이 있는 게 아닌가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제 오르고 어제 내리고. 그러니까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이번 주 초에 얘기하셨던 대로 관망을 좀 해야 된다라는 게 점점 점점 확실한 그런 전략이 되는 것 같아요. 좀 어땠습니까?
3분기 GDP가 좋게 나오면서 결국 긴축 우려가 다시 재부각되면서 하락을 했는데요. 다우가 1% 하락, 나스닥이 2.2% 하락, S&P 500이 1.4% 하락했습니다. 거의 다 모든 종목 하락했는데 강세 종목이 몇 종목 있었는데 보면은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가 2.1% 상승했고요. 페덱스가 3.3% 상승, 그다음에 2차전지 업체인 솔리드 파워가 2.9% 상승했습니다. 3분기 GDP 성장률이 3.2%로 최종 집계가 됐는데요. 예상치보다 0.3% 정도 상향 조정됐습니다. 무역적자 폭이 감소하면서 성장률이 상향 조정됐습니다. 그다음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1만 6천 건으로 집계가 됐는데요. 예상치는 22만 건이었기 때문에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그리고 11월 경기선행지수가 113.5를 기록했습니다. 내년 초에 침체가 예상되는데요. 노동시장, 제조, 부동산 관련 지표가 모두 악화됐습니다. 그다음에 골드만삭스 측에서는 내년도에 S&P 500이 4천 전후에서 등락을 예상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렇다고 본다면은 골드만삭스 측에서는 상승세는 제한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톰리는 연말 연초 시장을 낙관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PCE 물가가 예상보다 좋을 것이고 인플레이션은 2%를 향해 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연준은 23년도에는 비둘기파로 전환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UBS 측에서는 산타랠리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11월 경기선행지수가 급락하면서 최근에 증시 상승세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국내 증시는 오늘도 역시 관망을 유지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시장 자체를 좀 자세하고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지표부터 볼 텐데요. 지표가 잘 나와도 문제입니다. 이거 도대체 어느 장단에 발을 맞춰야 될지. 우선 GDP부터 보면은 그냥 세 번 나눠놓은 것 중에서 제일 마지막 게 나왔는데 지금 2%대에서 3%로 올라가면서 또 좋게 나왔더라고요.
네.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일단은 예상치보다 0.3% 상향 조정됐고요. 역시 아까도 얘기했듯이 무역적자 폭이 감소하면서 성장률을 호조를 이끌었습니다.
네.
1, 2분기에 기술적 침체에 들어갔다가 3분기에 다시 이제 정상적 미국의 성장률이 잠재 성장률이 2%인데 그보다도 훨씬 잘 나왔고, 그러면서 다시 이제 긴축 우려가 다시 재부각됐습니다.
그렇죠.
성장률이 이렇게 좋은데 연준은 금리 인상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그렇죠.
그런 의견이 다시 대두가 되면서 시장의 하락을 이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추세적일 걸로 보세요? 아니면 그냥 단기적으로 잠깐 반짝해서 올라오고 뭐 다음 분기 때 다시 떨어지고 이렇게 보십니까?
4분기에는 조금 나빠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4분기에 제가 예상하는 거는 결국에는 무역수지 쪽은 그래도 괜찮을 것으로 보고 있지만 블랙 프라이데이 때 소비가 안 좋았어요.
아, 그러세요? 네.
그렇게 본다면은 4분기 때는 이거보다는 그래도 낮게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렇게 3분기 잠깐 또 반짝하니까 우리가 또 큰 그림을 그리지 않으면 또 여기에 또 일희일비하기 때문에 전문가님 의견을 좀 들어봤습니다. 낙관하지는 말자 정도로 얘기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참 노는 사람이 없나 봅니다. 실업자 수가 거의 뭐 코로나 전보다도 지금 더 없다고 하니 이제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봐야 될까요?
계속적으로 역시 신규 실업수당 건수는 여전히 낮게 나오고 있어요.
네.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나 기술 기업들은 신규 고용을 중지하고 지금 정리해고를 하고 했는데요.
맞아요. 줄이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기술 기업들이 미국의 실업 시장에서 실업률을 차지하는 비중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전체 다 감안을 하더라도 0.3% 정도밖에 실업률이 더 다운되지를 않거든요. 더 높아지지를 않거든요.
영향력이 적네요. 아, 그렇군요.
그렇게 본다면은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여전히 일자리가 부족한 쪽은 여전히 부족하다. 그러면서 지금 임금 상승률이 지금 5.1%를 기록하고 있는데 역시 임금 상승률도 계속적으로 상방에 대한 위험이 높게 나타나고 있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실업과 관련해서는 이 사람 쓰려면 돈도 계속 많이 줘야 되고 이제 이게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지금 새로 알았습니다. 이런 성장주 쪽 관련해서 실업이 아무리 많이 나와도 전체 파이에서 영향을 미치는 건 상당히 제한적이다라는 부분도 좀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는 또 잘못 나온 지수인데 안 좋게 나온 건데요. 경기 선행 지수가 안 좋습니다. 이제 내년 초에 침체된다. 지금 산타 얘기를 쏙 들어갔고 내년 도대체 초반에는 도대체 어떨까로 시선이 많이 이동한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의견 갖고 계세요?
일단은 동행지수, 후행지수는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미래를 내다보는 선행지수 같은 경우는 안 좋다 보니까 결국에는 경기 침체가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결국에는 내년 초에는 경기 침체에 들어갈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 일단 GDP는 잘 나왔지만은 앞으로 향후에 어떻게 본다면은 그런 미래치는 결국에는 안 좋게 나오면서 주식시장에서는 안 좋게 받아들이고, 좋은 뉴스도 안 좋게 받아들이고, 안 좋은 뉴스는 또 역시 안 좋게 받아들이고 하면서 결국에는 지수에 계속적으로 부담을 주고 있는 양상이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 투자 심리가 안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여러 가지 코멘트들을 좀 들어보면 골드만삭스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S&P 500이 오늘 종가 기준으로 3822포인트가 되겠는데요. 내년에는 그래서 4,000 전후에서 등락을 예상한다. 그러니까 이건 뭐 시장이 좋아지는 내용인가? 처음에 이렇게 받아들였다가 또 말씀 쭉 듣다 보니까 또 제한적인 상승이다. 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궁금한 거는 상승이 제한이면은 안 좋은 거지만 하방도 좀 제한으로 좀 봐야 되는 건지 전체 의견 어떠십니까?
올해 이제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하방도 역시 뭐 제한적이라고 보고 있고, 대신 이제 뭐 경기 침체, 뭐 여전히 금리를 인하하는 쪽은 골드만삭스는 아니라고 어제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아, 네, 다행이네요. 네, 그렇죠.
그렇다고 보니까 역시 상방도 4천을 크게 넘기는 어렵다고 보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S&P 500에서 지금 3,820 정도인데, 뭐 여기서 더 빠져봤자 S&P 500이 뭐 3,500 정도, 뭐 3,400 뭐 이 정도에서 빠졌다가 올라도 4,000이면은 결국에는 뭐 오르면, 많이 오르면은 한 15% 정도 오르는 것 같아요.
네. 한 200포인트? 그렇죠, 그렇죠.
그냥 막 크게 뭐 어떻게 본다면은 내년도에도 여전히 뭐 상방은 어렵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내년에 그림이 어느 정도 이제 슬슬 구체화되어 가는 것 같아요. 약간 박스권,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는 그 박스권 한 15% 정도의 수준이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박스권 대응에서 우리가 어떻게 또 접근을 해봐야 될지 종목 잘 골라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좀 헷갈리는 건데 이제 톰리라는 분하고 UBS하고 약간 낙관은 하는데 강한 상승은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산타랠리는 어렵다. 이건 이제 둘 다 안 좋게 봐야 되는 거죠.
아니요, 톰리는 이제 낙관적으로 항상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낙관론자인데, 최근 이 사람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서도 계속적으로 주식 매수해야 된다고 했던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면서 미국 증시가 강하게 상승했을 때, 좀 전체적으로 글로벌 증시 다 강하게 상승했을 때 톰리가 거의 뭐 유일하게 시장 낙관하면서 주식 사야 된다고 했던 사람인데요.
네.
일단 이 사람은 연말 연초에 시장을 낙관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직까지 뭐 산타랠리를 포기하기 어렵다라는 뭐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지금 결국에는 얘기하는 거는 뭐 내일, 오늘이죠. 오늘 이제 PC 물가가 이제 미국 시장에서 나오는데 예상보다 상당히 좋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이제 잡혀가니까 2%를 향해 가니까 결국에는 내년에 연준은 비둘기파로 전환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시장 뭐 여전히 낙관론자니까 낙관론 쪽으로 계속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UBS 쪽에서는 산타랠리 어렵다. 이거는 <laughs> 국내 투자자 분들께서는 이제 한 주 남았고, 그러니까 산타는 이제 우리 스스로가 <laughs> 돼야 된다. 이런 전략들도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산타랠리 어렵게 보시는 건가요?
저는 뭐 마지막 주에 그래서 조금 희망을 걸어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고, 이번 주에는 제가 뭐 계속적으로 관망을 하자 그랬지만 마지막 주에는 뭐 소폭 상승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최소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전 그래서 항상 여쭤보는 거예요. 예. 맞아요. 예. 그렇군요.
뭐 지금보다 만약에 오늘 한 번 더 빠지면은 다음 주 정도서부터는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UBS 측에서는 다른 이제 IB들 측의 의견과 지금 동일합니다.
네.
결국에는 산타랠리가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 오늘 이제 11월 경기 선행지수가 이제 발표가 하면서 이제 미국 시장에 안 좋게 영향을 미쳤는데, 역시 앞으로의 전망도 안 좋은 것으로 나타나면서 지금까지의 상승이 어떻게 본다면은 조금 의문을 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우리 전문가님 의견 자체가 다음 주도 어느 정도 마무리를 조금은 좋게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좀 더 저는 더 많이 들렸던 것 같아요. 자, 그럼 국내 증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주까지 딱 관망을 계속 유지를 해주시네요.
네, 뭐 어제도 상승했지만은 여전히 관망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 코스피 차트를 잠시 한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아침 동시호가 방송에 뭐 이 얘기를 한두 번 정도 했는데, 시황 물어보길래 했는데, 지금 뭐 5일선 저항이 나타나고 있는 것도 아니고 21선 저항이 나타나고 있는 것, 21선 저항보다도 그보다 그 아래쪽에 위치한 11선 저항이 먼저 나타나고 있어요.
네. 네네. 네, 어떤 건가요? 예.
계속적으로 한 7일 정도, 6, 7일 정도 11선에서 계속 저항이 나타나고 있어가지고, 최소한 보수적으로 보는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11선의 위로 종가가 마무리되면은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이제 바뀔 수가 있으니까, 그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그때서부터 이제 매수에 들어가도 이제 늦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조금 과감한 사람들은 만약에 오늘 많이 빠지면은 저가 매수는 소폭 좀 인제서부터는 좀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네. 아, 그 얘기시군요. 예. 네.
하지만 이거는 예상입니다. 예상을 가지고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분할 매수하는 거지, 이거 뭐 확신을 가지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11선을 21선이 아닌 5일선도 아닌 11선 중요하게 좀 지켜보자 당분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11선. 네, 11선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만 궁금한 게 이제 앞서 미국 증시에서 워너브라더스, 페덱스, 2차전지 소재 나눠보면 OTT하고 물류하고 2차전지 소재 쪽인데 그나마 살아남은 되잖아요.
네.
근데 이쪽을 오늘 국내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봐야 될지 궁금해요.
그렇게는 힘들겠죠. 왜냐면 만약에 워너브라더스도 상승하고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도 상승했으면은, 넷플릭스는 어제 보합으로 끝났어요.
맞아요. 예.
강보합으로 끝났는데, 어느 정도 뭐 콘텐츠주에 괜찮지 않을까라고 보고는 있는데, 그런데 이것만 상승했기 때문에 좀 그렇다고 보기는 좀 어렵고 전체적인 지수 따라갈 것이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어제 콘텐츠주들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 뭐 어떤 우리나라 이제 드라마라든가 이제 방영을 하기로 한다는 루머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아니다라고 이제 밝혀지면서 이제 하락을 했는데, 저는 다른 콘텐츠주는 솔직히 잘 다 하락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조금 버틸 수 있는 거는 종목은 있다고 보고 있어요.
네. 그렇군요.
저기 뭐죠?
재벌집이요?
스튜디오 드래곤이 좀 버틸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그 이유는 다음 주 금요일에 넷플릭스에서 더 글로리라는 OTT 신작이 발표가 됩니다.
아, 스튜디오 드래곤. 아, 그렇군요.
그게 좀 상당히 좀 관심을 많이 끌고 있는데, 그게 스튜디오 드래곤이 제작을 한 거예요.
네.
그렇다 본다면은 그걸로 인해서 어느 정도는 좀 버틸 수 있지 않을까. 많이 빠지면은 혹시 스튜디오 드래곤을 다음 주 금요일까지 어느 정도 시나리오 매매, 선취매하는 전략도 뭐 괜찮아 보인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페덱스는 뭐 운송업체이기 때문에 우리 좀 제껴두고, 그다음에 뭐 솔리드 파워는 뭐 테슬라 어제 급락했고, 뭐 다른 2차전지 업체인 퀀텀스케이프도 많이 빠졌고, 다른 전기차 업체들도 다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것만 그냥, 솔리드 파워는 워낙 많이 빠졌어요.
네.
뭐 다른 퀀텀스케이프보다 연초 대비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냥 기술적 반등 나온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OTT 중에 스튜디오 드래곤 정도만 밀렸을 때 좀 더 봐보자 정도의 답변을 좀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일장도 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좀 경제 지표를 좋게 나와도 안 좋게 해석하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국내에서도 이러한 내용들 어느 정도 좀 전망을 좀 해드렸으니까요. 시장에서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원재 전문가의 의견이었습니다.